여기서 증빙이 있는 사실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네. 어떤 게 있죠?
뭐냐면은 과거에 자격증 없이 부동산 영업을 했다는 의혹이 불거졌는데 인정을 했어요.
네. 어.
저를 둘러싼 논란 중에서 공인중개사 자격증 없이 중개사무소와 함께 부동산 영업을 했다는 점은 사실입니다. 무명 시절 생계 유지를 위해 지인의 권유로 시작을 하였으나 잘못된 점이라는 점을 인지하지 못한 건 제 불찰입니다.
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러 의혹이 불거졌는데 이 부분은 인정을 했다는 거죠.
음.
그러면은 또 제3자는 그럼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닐 수 있겠네라는 합리적 의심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자동차 운전면허 없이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나요?
아, 안 되죠. 예.
마찬가지예요.
네네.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으면 부동산 영업은 하면은 불법입니다. 안 그래도 지금 눈을 좀 뾰족하게 뜨고선 문원 씨를 바라보고 있는데 이런 일에 대해서 사실로 밝혀진 부분이 생기면은 다른 부분에 대해서 더욱더 의혹의 눈초리를 크게 뜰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